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5월 5일 어린이를 보호하고 어린이를 사랑하고 어린이에게 희망과 용기와 사기와 열정과 살맛나는 세상을 만들어준 고귀한 참 삶의 주인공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북한, 심각한 북한 사정, 북한의 그 강성 발언, 각종 루머, 북한에서 자행되고 있는 각종 숙청, 그 살벌한 현장, 이런 것은 정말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 시대 북한을 수십 년 전에 탈출한 강철한 TV 방송, 그리고 강명도 TV 방송의 생생한 증언들, 그리고 솔직한 증언, 사실 고백, 이러한 것을 중심으로 북한 정치범 수용소에서 탈출한 그런 강철한 씨, 그리고 또한 최 교수, 이러한 말씀을 제가 대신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 교수라는 분은 직접 겪은 사연들입니다. 북한 주민들의 피맺힌 저항권, 투쟁, 그러한 사실 등을 최근에 발설을 하였습니다. 김정은 암살조까지도 지금 현재 수차례 진행되고 있습니다. 북한 곳곳에 저항, 투쟁, 총격까지도 벌어지고 이 여러 가지 각종 이 루머들이 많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북한의 교수들의 월급은 우리나라 교수들에 비하면 100분의 1도 되지 않죠. 그러나 북한에는 뇌물 천국입니다. 대학을 들어가는 것도 뇌물이 있어야 되고, 또한 대학에 들어가서 여러 가지 직책을 한 곳이라도 가려면 전부가 다 금전적인 그런 거래, 뇌물이 그 앞에 항상 이 중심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북한에서 간판, 직책, 간부가 되려면 전부 뇌물을 통해서 하나하나 자기의 그한 권위를 세울 수 있는 것입니다. 벼슬길에 출신 성분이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 군대는 꼭 갔다 와야 되고, 또한 노동당 당원이 되어야 되며, 대학 졸업은 필수적으로 돈 많은 사람이 더 우선적으로 이 좋은 곳에 취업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강철한 그런 TV에 의하면 북한 인민의 저항이 지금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제는 말하겠다. 10년이 지난 지금 현재까지 기막힌 사연과 곡절들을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북한에는 지금 김정일 시대는 총구에서 그러한 법이 집행되었지만 지금은 총구를 통해서 나오는 총알, 고사포, 이 그 쏟아지는 그 소낙비처럼 그대로 따발총으로 연결되는 그런 총구에서 권력이 나오고 총구에서 협박, 그런 악마의 비일비재한 전투 행위가 일어난 것입니다. 실탄을 장전하고 사고 사망을 일으키는 여러 가지 장애들, 정말 죽기 살기 필살의 그러한 김정은 군대 측근을 무장 해제시킨 강큰 대적 행위도 있었습니다. 죽음을 각오하고 결기를 하였던 것이죠. 총알 사용 출처를 항상 그들은 밝혀야 됩니다. 한 발이라도 정확하게 밝히지 않으면 그는 이 숙정을 되게 되는 것이죠. 문제투성이 최근 총격 사건 갈팡질팡입니다. 최고의 무조건 살아남아야 하기 때문에 세월이 약이 유지하면서 그 김정은 꼭두각시, 정말 이건 아바타입니다. 하라면 하라는 대로 노예 근성이 있어서 참고 또 참아가지고 이 지금 현재 그들은 연명을 유지하고 있죠. 이제 드디어 조국 대한민국 전 세계 인류를 살려 동방의 등불 천의 권래 최후 추수 확실한 수확을 하실 본심 본태양 본자 신인 허경영 총재님이 이제 등장을 하고 이제 출정을 하고 세계 만민 앞에 이제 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그 인기가 날로 날로 더하여 정말 조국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는 카리스마 넘치는 정말 천의 권리의 그러한 권위를 세울 수 있는 이 역사적인 인물은 허경영 총재라는 것을 지금 현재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북한 주민도 가장 행복하고 영광스럽게 해주실 천비의 주인공은 허경영입니다. 힘들고 고통스럽고 죽을 지경의 비참상을 허경영 본자님을 깊이 체감 체휼하시고 허경영 유튜브에서 허경영 강연을 들으시면 여러분들은 정말 살맛 나는 세상, 신바람 나는 세상, 정말 열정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참 삶의 메아리, 정말 희망과 용기와 사기와 열정과 그 참 인생을 구가하는 그러한 삶의 내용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우울증 환자들도 세 번만 들으면 우울증이 싹 가실 정도로 정말 희망찬 소망의 말씀들이 있습니다. 제발 지혜롭게 잘 대응 대처하셔서 감정을 조절하셔 피맺힌 이 한국, 이 정말 이 해방전선 통일 성업을 달성하는 그날까지 우리는 희망과 용기를 가지고 가능성을 긍정하면서 잘 참고 견디면서 지혜롭게 대처해야 되십니다. 그날 그때가 이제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참 행복을 맞이하기 위해서 입술을 깨물면서 악착같이 살아남으시길 바랍니다. 북한 악마의 집단, 살인마, 사탄 왕조, 김정은 체제는 불언간 이제 형체도 없이 전복되고야 말 것입니다. 이 민심은 천심입니다. 지금 최근에 그 도발행위, 그 발악, 지금 멀지 않아 또 국지전 같은 그런 망나니 행세를 하겠습니다만 우리 한국의 전술 전법도 대단하지만 미국의 한 영향력도 대단하죠. 새 인물, 새조국 창건의 그날이 곧 목전에 당도하였으니 무척 힘들지만 허리띠를 졸라매고 자유 대한민국의 따뜻한 품속에 안기는 그날까지 건강과 행운, 희망과 용기의 주인공적 삶을 위하여 이무환TV 방송도 항상 협찬하며 함께 하겠습니다. 최선의 노력을 경주하시기 바랍니다. 모두가 소원성취, 회원성사, 만사형통 되시기를 합장 축원합니다. 정말 우리는 이 시대 백마를 타고 오신 동방의 등불, 천억원래, 초지능, 초능력, 초권능을 가지고 이 지구성을 치리하실 통치자, 최고의 인격과 덕망을 갖춘 인간미 넘치는 최고의 영도자 허경영 총재님을 모시고 우리 한번 멋진 일생을 엮어나가시길 진심으로 진심으로 합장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